마태복음 20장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에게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되고 먼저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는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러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시는 그 과정 가운데서 이제 주시는 말씀이죠. 지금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뜻을 이루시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세상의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사모하시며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중간에 있죠. 그리고 이제 앞뒤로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와 그 다음에 제자들, 이제 여기 오늘 말씀에는 제자들, 특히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나와서 자기 아들들을 영광의 자리에 앉게 해달라 하는 이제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만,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제 두 제자가 나와서 그렇게 구했다 그렇게 돼 있죠. 이런 말씀들이 앞뒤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주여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구하는 맹인 두 사람의 말씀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쭉 보면 이게 연결이 돼요. 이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따라야 되느냐? 신앙생활 어떤 자세로 해야 되느냐? 그것을 이제 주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것이죠. 이게 마지막 뒷부분에 이제 예수님의 사역 마지막 부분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제자들의 그 제자의 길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 이후로 어떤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말씀을 집중적으로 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제 오늘 우리들에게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신앙생활, 교회생활 할 것인가, 이것을 깨우쳐 주시는 말씀이죠. 여기 처음에 나오는 이 포도원 품꾼들, 여기서 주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부각시키는 사람들이 누군가요? 먼저 부름받아서 포도원에 들어간 자들이죠. 그들의 자세를 통해서 역설적으로 깨우치고 계신 것이죠. 그 다음에 이 어머니의 요구 20절, 여기서는 이제 제자들 가운데서도 높은 자리를 달라고 하는 그 제자들을 부각시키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먼저 온 자들이나 또 이 예루살렘에서 영광의 자리를 구하는 그러한 제자들 또는 그 어머니나 서로 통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 그 얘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먼저 온 자들, 이제 직접적으로는 예수님 당시로 말하면 유대인들, 하나님의 부르심을 먼저 받고 또 그동안에 높은 자리에서 또 인정도 받고 이렇게 하면서 지냈던 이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 가리킨다 볼 수 있고, 나중 포도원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이방인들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보면 이제 먼저 부름받아서 구원받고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온 사람들, 또 나중에 포도원에 들어온 사람은 뒤늦게 부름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또 귀한 쓰임도 받고 하는 이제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말할 수가 있겠죠. 여기 제자들도 그렇습니다. 세베대 아들들이라고 하면 이제 야고보와 요한인데, 야고보와 요한이라고 하면 제자들 가운데서도 초기에 부름받고 또 실제로 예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셔서 또 그들을 늘 귀하게 가까이 베드로와 함께 이렇게 데리고 다니시고 이제 또 많이 인정해 주시고 이제 그랬던 그런 자들, 어떻게 보니까 먼저 포도원에 들어와서 쓰임 받은 그러한 제자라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처음에 이렇게 쓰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을 받았을 때 얼마나 그 참 마음에 감사함이 있고 또 은혜가 있고, 어떻게든지 나를 이렇게 일찍부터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해서 내가 이제 충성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만 바라보고 이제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사람이 항상 이제 변하잖아요. 네, 이제 좋은 쪽으로 변해야 되는데 이제 안 좋은 쪽으로 변질이 되는 경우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이 포도원의 품꾼의 비유에서 보면 이제 계속해서 뒤에 이제 일꾼들이 계속 9시에도 들어오고 12시에도 들어오고 이제 오후 3시, 5시까지 계속 들어오니까 아침이 일찍, 이제 이른 아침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아침 6시 일찍 들어와서 하루 종일 일한 사람들이 그 나중에 들어온 일꾼들을 보고 이제 비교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이 공로의식이랄까, 내가 이제 하루 종일 이렇게 수고했으니까 내가 더 많은 것을 얻겠구나. 또 그럴 만한 자격이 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공로의식이 들어가고, 또 다른 사람들 보면서 비교하면서 내가 그래도 저들보단 더 우위에 있지, 먼저 들어와서 일했는데 또 더 많은 삯을 당연히 받아야지. 이런 마음이 자꾸 들죠. 여기 영광의 자리를 구했던 그 두 제자들, 그 어머니의 마음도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우리 아들들이 더 많이 수고하고 처음서부터 주님 따라다니면서 애쓰고 또 측근이니까 당연히 영광 받을 때 더 많은 것을 얻어야 되지 않느냐. 네. 이것이 사실은 근데 하나님 나라 입장에서 볼 때는, 주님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게 참된 제자의 길이 아니죠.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고 계시는데 그런 마음으로 구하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안타까우시겠어요. 그러나 이제 또 열심히 수고하고 애쓴 일꾼들이고 제자들이니까 예수님이 뭐 심하게 책망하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여기도 이제 일꾼을 향해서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이렇게 이제 점점 이렇게 타이르시죠. 처음 마음 그것을 잃지 말아야 되는데 자꾸 이제 사람이 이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신앙생활하고 우리가 섬기고 봉사생활할 때도 그래. 처음엔 내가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귀하게 쓰임받고 이런 직분도 나에게 주시고 또 이런 직책을 주셔서 내가 참 감사하다. 이렇게 또 귀한 일을 감당할 수 있구나. 이렇게 감사함으로 시작했는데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공로의식도 생기고 또 주위의 사람들도 보면서 비교하는 생각도 들고 또 불평하는 마음도 들고 뭐 이래서 자꾸 시험 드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은 기쁨도 사라지고 오히려 열심히 수고하고 주님으로부터 한마디 듣는 그러한 안타까운 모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늘 우리는 항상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나를 이렇게 부르셔서 나에게 귀한 섬김의 자리를 주셨다 하는 것에 대해서 늘 감사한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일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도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늘 은혜의 마음을 가지고 해야죠. 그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내 공로로 여기 뭐 일꾼들 포도원으로 들려보내면서 주인이 무슨 자격 심사하고 들여보낸 건 아니잖아요. 예, 그죠? 놀고 있으니까. 저 놀고 있으면 저 어떻게 하나 안타까워서, 불쌍히 여겨서. 결국 주인의 마음은 불쌍히 여김으로 그를 들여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에 결국 불쌍히 여긴다는 말씀으로 34절에 끝나는 것이 이게 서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오후 5시에도 주인이 계산을 하고 이 사람들을 들여보내서 과연 이게 유익이 되나? 가성비가 있는가? 뭐 이런 거 따지면은 그 오후 5시에 어떻게 들여보내겠어요, 일꾼들을. 그러나 그냥 불쌍히 여겨서 은혜로 들여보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함을 받고 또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또 귀한 직분도 맡겨주시고 또 쓰임받을 수 있는 축복을 주신 것은, 여러분 쓰임받는 것은 축복 아니에요. 사실 이른 아침부터 쓰임받은 자들은 더 많은 축복을 받은 거죠. 더 많은 은혜를 받고 하루 종일 포도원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먼저 주셨으니까. 네, 그것이 다 사실은 은혜고 축복이죠, 하나님. 그러면 이제 감사하고, 더 일찍 쓰임 받았으면 더 일찍부터 쓰임 받았다고 생각하면서 더 감사하고, 또 오후 늦게 들어왔으면은 아, 나같이 부족한데 하루 종일 놀고 있었는데 이렇게 늦게라도 이렇게 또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또 구원해 주시고 이렇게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구나. 그래서 또 그건 또 더 감사하고, 네, 이렇게 항상 믿음 생활 해야 되는데 직분도 섬기고 할렐루야, 네, 그래야 되는데 이제 그러지 못하고 여기 11절에 보니까 집주인 원망했다고 그러지 않겠어요? 원망하고 또 나중에 들어온 사람들을 향해서 무시하는 마음이 있었겠죠. 저걸 뭐 어떻게 된 게 처음 이렇게 인재 들어와서 저렇게 받느냐고, 한 게 뭐가 있다고, 뭐 이런 식으로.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또 이방인들 무시하는 사람들도 실제로 있었잖아요. 제자들 가운데서도 서로 누가 높으냐 크냐, 더 많은 상을 받아야 되느냐, 뭐 이런 거 가지고 옥신각신했다고 그리고, 여러분 이런 것을 항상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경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늘 감사한 마음으로 이른 아침에 부름받았으면 내가 부족한데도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일찍부터 택해 주셔서 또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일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한가. 또 오후 5시에 부름을 받았으면 나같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버리지 않고 오직 오후 5시 늦게라도 이렇게 불러주셨으니 또 얼마나 감사한가. 이런 마음으로 늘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은혜와 그 축복만을 늘 마음에 새기면서 그렇게 믿음의 길 걸어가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충성할 수 있고 또 기쁘고 감사하고 또 다른 사람도 존중할 줄 알고 그렇게 덕을 세우는 축복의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야죠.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기 보면 주인이 그렇게 얘기해요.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14절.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그러니까 주님은 약속하신 대로 다 똑같이 주시고 또 관대하시고 은혜로우신 주님이시라는 말씀이죠. 계산하고 따지고 그래. 사실 주님이 뭐 계산하고 우리와 자꾸 시시비비 따지고 하시면 우리가 다 부족하고 주님께 받을 것이 없는 사람들이죠. 그러나 다 넉넉하고 관대하게 해주신. 그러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더 먼저 된 자들일수록 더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큰 마음을 가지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섬겨야 된다. 그래야만 여기 이제 16절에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는 일이 없죠. 먼저 된 자로서 더 큰 은혜와 상급을 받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말씀을, 우리 주님은 참 이 은혜로운 주님이세요. 우리가 이 은혜로 말미암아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늘 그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우리도 주님의 이 마음과 이런 자세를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여기 19, 29절 맨 마지막 말씀에 보면 이제 이 두 맹인에 대한 말씀으로 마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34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곧 보게 되어 예수를 따르니라. 그러니까 정말 예수님을 따르려면은요, 참 따르는 길이 이제 제자도인데, 참된 제자도의 길을 걸어가려면 어떻게 되느냐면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보게 돼야 돼요. 여기 본다는 것은 누구를 본다는 것일까요? 밝히 본다는 것인데, 이 밝히 본다는 것은 신령한 눈을 떠서 주님을 본다는 것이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장차받을 하나님 나라의 상급, 예수님으로 말씀드리면 십자가 뒤에 오는 부활의 영광, 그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 그거 바라보지 못하면 자꾸 시험 들게 돼요. 세상 상급 바라보게 되면 자꾸 원망하는 마음 들게 되고 불평하는 마음 들게 되고, 사람들 바라보면 자꾸 비교하게 되고, 또 시험에 빠지게 되고. 그러나 주님 바라보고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늘 바라보고 또 주님께서 주시고 예비하신 하늘의 영광, 하늘의 상급, 그것을 바라보고 그렇게 달려나갈 때에 진짜 주님을 바로 따르게 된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기도할 제목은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도 보게 해달라. 그리고 이 두 맹인이 주님 앞에 구했던 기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는 이 마음을 늘 가져야 된다는 거죠. 이 은혜의식, 공로의식이 아니라. 이 맹인이 바라보고 구할 것은 주님밖에 없잖아요. 주님의 은혜밖에는 없고. 그래서 맹인이 고침받은 것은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 아닙니까? 그렇죠. 네. 뭐 자기들이 뭐 이렇게 눈뜰 무슨 한계 있어요. 앞에 일꾼들 똑같아요. 자기들이 포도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한 게 뭐가 있습니까? 다 그 주님이, 주인이 긍휼히 여겨서 내 포도원에 들어와서 일해라 하고 불러주신 거 아니겠어요? 이제 그런 마음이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그래서 늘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만 내가 설 수 있습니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늘 사모하고 또 나의 눈을 또 뜨게 해주시옵소서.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육신의 눈 가지고 육신적으로 바라보고 그렇게 신앙생활하지 않고 정말 신령한 눈을 떠서 주님 바라보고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 축복을 늘 감사 감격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사모하고 또 주님께서 장차 주실 그 영광, 하늘의 영광, 세상 영광이 아니라 세상 몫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나에게 주실 그 영광의 면류관 바라보면서 그것만을 바라보면서 그러한 눈을 뜨고 주님 따르게 주시옵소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고 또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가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변함없이 충성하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워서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부르게 하시고 주님께 기도하며 또 말씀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이렇게 일찍부터 쓰임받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귀한 일꾼 자녀 삼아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음을 고백합니다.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믿음의 길, 신앙의 길, 제자의 길 달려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긍휼히 여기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어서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고 우리 속에 있는 부족하고 허물된 것들은 다 제하여 주시고 신령한 눈을 뜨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상급만 바라보며 달려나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겸손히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섬길 수 있는 그런 겸손한 마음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말 기쁨의 신앙생활, 감사의 신앙생활 되게 하시고, 또 아버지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먼저 된 자로서의 합당한 은혜와 칭찬받는 그런 복된 신앙의 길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이 험한 세상에서 늘 평안하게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복된 천국 가정 이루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어서 세상에 많은 유혹이 있지만 정말 믿음의 길 끝까지 변함없이 달려갈 수 있도록 굳게 붙들어 주시고, 또 아버지 주님, 믿음이 약해진 자녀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다시 믿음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 섬기는 복된 자리로 설 수 있도록 주여 은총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상에 있는 성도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고 아버지 고쳐 주시고 하나님 주님 은혜를 다시 한번 간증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회복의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잘 싸워 이길 수 있는 믿음 주시고 낙심하지 아니하도록 끝까지 주님 그 심령과 그 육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여 모든 갈등과 다툼은 물러가게 하시고 위정자들로부터 정치인들로부터 지도자들로부터 먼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 주시옵시고 나라 민족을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사리사욕 다 물리쳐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하여 하나님 늘 겸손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섬기는 마음으로 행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 우크라이나의 전쟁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속히 전쟁이 종식되고 더 이상 큰 전쟁으로 확산되지 않도록 하나님 막아주시옵시고, 이 한반도에도 금년에 아버지 정전협정 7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주여 다시 위기, 아버지 하나님 전쟁의 위협이 사라지고 핵무기의 위기도 사라지고 다시 화해와 평화의 역사들이 열려지도록 주님 은총으로 강권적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여, 이를 위해 우리가 더 깨어서 기도하는 그러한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 간절한 기도를 들어 주시옵시고, 오늘도 우리가 중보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시며, 또 우리 선교사님들, 또 선교 자매교회들, 기관들, 아버지 동역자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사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뜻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